이봉주 선수가 전하는 행복한 미래. 잊지 못할 순간들이었습니다. 평균 이만 오천 번의 발걸음으로 달리는 길. 짝발과 평발이라는 힘든 조건을 이겨내고 그 먼 길을 마흔한 번이나 완주한 우리의 영원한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. 올림픽 사 회 출전의 유일한 마라토너이자 두 시간 칠 분 이십 초에 아직 깨지지 않은 기록을 보유한 선수. 그의 십 년 전은 언제나 달리고 또 달리고 있어서 숨가빴습니다.
아, 선수 시절에는요, 늘 마라톤과 함께 했던 것 같아요. 아침을 마라톤으로 시작을 해서 또 운동이 힘들었지만은 또 마라톤이 있었기 때문에 늘 행복한 시간을 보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
그리고 현재 그는 제이의 인생 마라톤을 시작한 듯합니다. 요리는 기본, 설거지, 빨래, 각종 집안일에 능수능란해졌습니다.
아휴, 쓴 건 꼭 설거지통에 넣으니까는 이게 말을 안 들어.
나름 알뜰살뜰 다정다감한 이봉주 선수. 이제 선수가 아닌 모친소의 일원으로 왠지 더 친근해진 모습입니다.
아, 십 년 후에는요, 저의 이제 그 마라톤 재단을 세워가지고 우리 후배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아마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생각을 막 하면은 그냥 막 행복해지고 또 어떻게 보면 그걸 또 이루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죠.
상상도 못했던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역시 상상했던 상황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죠. 하지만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미래이기에 그 어떤 것도 꿈꿀 수 있습니다. 이봉주 선수의 십 년 후, 생각한 대로 꿈꾸는 대로 돼 있을까요? 그의 미래가 궁금해집니다. 제육 회 행복미래설계 공모전은 당신의 행복한 미래를 생각하는 미래에셋 생명과 엠비씨가 함께합니다.